180에 117이었는데요. 이번에 7월 1일 날 쟀을 때 162에 108로 중성지방은 524에서 317로. 다음은 제가 가장 걱정했던 당화혈색소 부분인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5월 16일 1차 검사에서 주요 내용으로 혈압 180에 117, 요산 수치 9.4, 총 콜레스테롤 263, 중성지방 524, HDL 36, LDL 100, 당화혈색소 6.6, 공복혈당 123으로 다소 좋지 않은 결과지를 받고 영상을 남겼었는데요. 한 달 반 동안 열심히 보이차를 먹고 기존 식단을 유지하면서 7월 1일 다시 검사를 했는데요. 물론 운동도 생각하고 있었지만 아직은 아니고 좀 더 있다가 헬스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사 선생님 처방을 받은 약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대로입니다. 마지막에 받은 처방전의 약은 제가 먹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약을 짓지도 않고 약국용 처방전을 그대로 집에 가지고 와버렸네요. 그리고 최근 시작한 본업이 있는데 신검을 받거든요. 특별한 질병 때문에 운전이 위험하면 안 되기 때문에 검진하는 날 제가 혈압이 높게 나오면 혹시 일을 하는데 문제가 있을까 싶어서 혈압약을 2개를 먹었어요. 딱 2개를 먹고 나머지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어떻냐고요? 최근에 새로 본업이 생기고 기존 본업이 부업으로 바뀌고 유튜브를 시간을 쪼개서 하다 보니까 업로드가 많이 늦어진 점 먼저 사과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결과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혈압은 기존에 80에 117이었는데요. 이번에 7월 1일 날 쟀을 때 162에 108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해부터 평소 혈압은 수축기 180에서 200 이상, 이완기 110에서 130 이상도 나왔던 상황인데요. 저도 보이차만으로 이렇게 빨리, 한 달 반 정도니까 제 생각에는 빨리 잡혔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혈압 부분은 앞으로도 140에 110 이하를 목표로 좀 더 꾸준히 차를 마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때 한 달 반 정도 특히 초기에는 찬물을 좋아하는 습관과 보이차 온도 때문인지 갈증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몸속에서 열이 막 느껴집니다. 그때 이제 땀도 같이 흐르는데 이런 문제로 주 5일에서 6일 정도, 다르게 말하면 하루 이틀 빼먹었다는 거죠. 보이차를 주 5일 정도 이렇게 마셨던 것 같습니다. 양은 하루에 보통 1리터에서 많을 때는 1.5리터까지도 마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물병이 500ml 들어가는 보온병입니다. 자, 다음으로 요산 수치는 기존에 9.4에서 8.1로 비교적 만족스럽게 낮아졌는데요. 동일한 차생활을 통해서 7 이하로 낮아지면 정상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희망을 갖게 되는 수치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이 요산 수치는 통풍하고 관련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제가 평소에도 발이 많이 아팠었는데 이게 평발이라서 그러려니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1차 검사 받고 그 결과 들을 때 의사 선생님이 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고 이 부분이 통풍하고 관련이 있다고 알게 되었고요. 만약에 이 수치를 개선해서 요산 수치가 정상이 되면 통풍도 없앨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다음은 콜레스테롤 관련해서 기존에 총 콜레스테롤이 317이었었는데 지금 212로 정상에 근접했고요. 중성지방은 524에서 317로 많이 줄었어요. 줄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총 콜레스테롤을 정상에 가깝게 하는데 많은 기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HDL은 기존 36에서 33으로 변했는데 이 부분은 50 정도 오히려 높은 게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다음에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DL은 기존의 정상 수치인 100에서 오히려 3 정도 올라서 103이 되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정상 범위에 가깝고 또 큰 차이가 없으니까 다음에 한 번 더 보고 그때 얘기를 하자고 말씀하셨어요. 다음은 제가 가장 걱정했던 당화혈색소 부분인데요. 기존에 6.6에서 6.2로 크진 않지만 의미 있는 차이로 내려갔고, 또 이 당화혈색소 부분은 내리는데 기간이 좀 많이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족하는 결과이고요. 열심히 관리해서 정상 범위인 5.7 이하로 떨어뜨려야겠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같은 의미의 공복 혈당도 요거는 이제 주기가 좀 짧죠. 기존 123에서 101로 99인 정상 범위에 근접해서 떨어졌는데 지난해부터 해오던 탄수화물 줄이기를 제외하고는 특별히 뭐 식단을 조절하거나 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변화된 부분은 유일하게 보이차를 마신 것밖에 없어서 저한테는 되게 만족하는 결과입니다. 이렇게 기존에 문제되던 부분이 전부 호전되면서 일부는 정상 범위에, 일부는 정상 범위에 가깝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이차를 더 열심히 마시고 있습니다. 다음 검사는 아마 8월 초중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때까지 보이차를 좀 더 열심히 마시고 좋은 결과로 여러분을 또 뵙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좋은 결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